그동안 국가기술자격시험장에서 주민등록증이나 운전자 면허증을 지참하지 않으면 시험을 볼 수 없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모바일 신분증으로 신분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모든 모바일 신분증을 인정하진 않습니다. 시험장에서 접수된 수험자와 본인을 확인할 수 있도록 사진이 등록된 모바일 신분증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정이 되는 모바일 신분증으로는 정부 전자 문서 지갑에서 발급된 모바일 국가 자격증이나 카카오, 네이버 앱을 통해 발급하신 모바일 기술 자격증, 도로교통법에 따라 지방경찰청장이 발급한 모바일 운전면허증이 있습니다. 곧 시행될 정부 이십사를 통해 받으신 모바일 주민등록증도 추가로 인정이 될 예정입니다. 통신사에서 제공되시는 모바일 운전면허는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주의해 주세요. 수험자 유의사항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입실 후부터는 신분증 검사를 해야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 입실 시간에 맞춰서 시험장에 도착해 주셔야 합니다. 모바일 신분증을 제시하려고 하는 수험자는 신분증 화면을 보여주셔야 하는데요. 모바일 신분증은 직접 앱에서 생성된 화면만 유효하기 때문에 화면 캡처 혹은 촬영본과 같은 사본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용 방법을 미리 숙지하셔서 시험장에 가셔야 합니다. 모바일 신분증은 수험자의 편의를 위해 기존 신분 확인 방법에서 추가로 시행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이용에 불편이 있는 분들은 주민등록증이나 운전자 면허증을 꼭 지참하셔서 시험장에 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 모바일 신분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